알쏭달쏭. 첫 번째, 지우개로 지워봐요. 쓱쓱 어떤 것이 나올까요? 와, 동글동글 동그란 것이 있네요. 쓱싹 쓱싹. 이번엔 이쪽도 지웠어요. 음, 이것은 매끌매끌 매끄럽고 밖을 잘 내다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도대체 뭘까요? 두 번째, 그림 조각을 보고 맞춰봐요. 와, 그림이 섞여 있어요. 어? 움직이면서 자리를 바꾸네요. 어디 보자. 동그란 것은 잘 굴러가는 바퀴 같아요. 들어갔다 나올 수 있는 문도 있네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세 번째, 선으로 알아볼까요? 점점 무언가 그려지고 있어요. 아, 이제 알겠다. 부릉, 부릉 소리를 내는 이것. 이것 타고 싱싱 함께 달려볼까요? 오늘의 알쏭달쏭, 이것은 바로 자동차! 자동차예요. 부릉, 부릉! <laughs> 알쏭달쏭. 첫 번째, 지우개로 지워봐요. 쓱쓱 어떤 것이 나올까요? 와, 빨간, 빨간색, 파란, 파란색이 있어요. 쓱싹, 쓱싹. 이번엔 이쪽도 지웠어요. 음, 날개를 활짝 편 새가 그려져 있네요. 음, 이게 도대체 뭘까요? 두 번째, 그림 조각을 보고 맞춰봐요. 와, 그림이 섞여 있어요. 어? 움직이면서 자리를 바꾸네요. 어디 보자. 빨간색, 파란색 불빛을 보니 큰일이 일어났을 때 볼 수 있는 차인 것 같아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세 번째, 선으로 알아볼까요? 점점 무언가 그려지고 있어요. 아, 이제 알겠다. 삐용, 삐용 소리를 내는 이것. 이것 타고 함께 달려볼까요? 오늘의 알쏭달쏭, 이것은 바로 경찰차, 경찰차예요. <laughs> 알쏭달쏭.
첫 번째, 지우개로 지워봐요. 쓱쓱 어떤 것이 나올까요? 와! 높은 곳을 올라가는 사다리가 있어요. 쓱싹 쓱싹. 이번엔 이쪽도 지웠어요. 음, 물을 싹 뿌릴 수 있는 기다란 관이 동그랗게 있네요. 음, 이게 도대체 뭘까요? 두 번째, 그림 조각을 보고 맞춰봐요. 와, 그림이 섞여 있어요. 어? 움직이면서 자리를 바꾸네요. 어디 보자. 빨간색 빛을 보니 어딘가 불이 난 것 같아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세 번째, 선으로 알아볼까요? 점점 무언가 그려지고 있어요. 아, 이제 알겠다. 엥, 엥 소리를 내는 이것! 이것 타고 함께 달려볼까요? 오늘의 알쏭달쏭, 이것은 바로 소방차, 소방차예요. <laughs> 알쏭달쏭. 첫 번째, 지우개로 지워봐요. 쓱쓱 어떤 것이 나올까요? 와, 초록색이 보이네요. 쓱싹 쓱싹. 이번엔 이쪽도 지웠어요. 음, 뒤쪽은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커다란 모습을 하고 있어요. 음, 이게 도대체 뭘까요? 두 번째, 그림 조각을 보고 맞춰봐요. 와, 그림이 섞여 있어요. 어? 움직이면서 자리를 바꾸네요. 어디 보자. 초록색 병원 표시를 보니 아픈 사람에게 필요한 것 같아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세 번째, 선으로 알아볼까요? 점점 무언가 그려지고 있어요. 아, 이제 알겠다. 삐뽀 삐뽀 소리를 내는 이것! 이것 타고 함께 달려볼까요? 오늘의 알쏭달쏭, 이것은 바로 구급차, 구급차예요. <laughs> 알쏭달쏭.
첫 번째, 지우개로 지워봐요. 쓱쓱 어떤 것이 나올까요? 와, 길쭉한 문이 있네요. 쓱싹 쓱싹. 이번엔 이쪽도 지웠어요. 음, 창문도 여러 개 있고요. 음, 이게 도대체 뭘까요? 두 번째, 그림 조각을 보고 맞춰봐요. 와, 그림이 섞여 있어요. 어? 움직이면서 자리를 바꾸네요. 어디 보자. 문과 창문들이 많은 걸 보니 많은 사람을 태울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세 번째, 선으로 알아볼까요? 점점 무언가 그려지고 있어요. 아, 이제 알겠다. 띠띠 빵빵 소리를 내는 이것. 이것 타고 함께 달려볼까요? 오늘의 알쏭달쏭, 이것은 바로 버스, 버스예요. <laughs> 알쏭달쏭. 첫 번째, 지우개로 지워봐요. 쓱쓱 어떤 것이 나올까요? 와, 앞을 잘 볼 수 있는 불빛이 있네요. 쓱싹 쓱싹. 이번엔 이쪽도 지웠어요. 음, 뒤에도 불빛이 또 있어요. 음, 이게 도대체 뭘까요? 두 번째, 그림 조각을 보고 맞춰봐요. 와, 그림이 섞여 있어요. 어? 움직이면서 자리를 바꾸네요. 무언가 표시가 있는 불빛을 보니 사람들이 원하는 곳을 가고 싶을 때 잘 알아볼 수 있도록 한 것 같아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세 번째, 선으로 알아볼까요? 점점 무언가 그려지고 있어요. 아, 이제 알겠다. 쌩, 쌩 소리를 내는 이것. 이것 타고 함께 달려볼까요? 오늘의 알쏭달쏭, 이것은 바로 택시, 택시예요. <laughs> 알쏭달쏭.
첫 번째, 지우개로 지워봐요. 쓱쓱 어떤 것이 나올까요? 와! 두 손으로 잡을 수 있는 손잡이가 있어요. 쓱싹 쓱싹. 이번엔 이쪽도 지웠어요. 음, 사람이 타고 앉을 수 있는 것도 있네요. 음, 이게 도대체 뭘까요? 두 번째, 그림 조각을 보고 맞춰봐요. 와, 그림이 섞여 있어요. 어? 움직이면서 자리를 바꾸네요. 어디 보자. 두 발을 밟을 수 있는 부분을 보니 다리의 힘으로 바퀴가 곧 돌아갈 것 같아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세 번째, 선으로 알아볼까요? 점점 무언가 그려지고 있어요. 아, 이제 알겠다. 따리릉 따리릉 소리를 내는 이것. 이것 타고 함께 달려볼까요? 오늘의 알쏭달쏭, 이것은 바로 자전거, 자전거예요. 알쏭달쏭. 첫 번째, 지우개로 지워봐요. 쓱쓱 어떤 것이 나올까요? 와, <laughs> 기다란 모양이네요. 쓱싹 쓱싹. 이번엔 이쪽도 지웠어요. 음, 철길도 보이고요. 음, 이게 도대체 뭘까요? 두 번째, 그림 조각을 보고 맞춰봐요. 와, 그림이 섞여 있어요. 어? 움직이면서 자리를 바꾸네요. 어디 보자. 탈 수 있는 곳이 많은 것을 보니 모두 함께 여행을 떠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세 번째, 선으로 알아볼까요? 점점 무언가 그려지고 있어요. 아, 이제 알겠다. 칙칙 폭폭 소리를 내는 이것. 이것 타고 함께 달려볼까요? 오늘의 알쏭달쏭, 이것은 바로 기차, 기차예요. <laughs> 알쏭달쏭. 첫 번째, 지우개로 지워봐요. 쓱쓱 어떤 것이 나올까요? 와, 훨훨 날 수 있는 날개가 있어요. 쓱싹 쓱싹. 이번엔 이쪽도 지웠어요. 음, 꼬리에도 날개가 많이 달려있네요. 음, 이게 도대체 뭘까요? 두 번째, 그림 조각을 보고 맞춰봐요. 와, 그림이 섞여 있어요. 어? 움직이면서 자리를 바꾸네요. 어디 보자. 구름이 있는 것을 보니 하늘에 떠서 날아가는 것 같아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세 번째, 선으로 알아볼까요? 점점 무언가 그려지고 있어요. 아, 이제 알겠다. 슝, 슝 소리를 내는 이것. 이것하고 함께 날아볼까요? 오늘의 알쏭달쏭, 이것은 바로 비행기, 비행기예요. <laughs> 알쏭달쏭. 첫 번째, 지우개로 지워봐요. 쓱쓱 어떤 것이 나올까요? 와, 물이 있네요. 쓱싹 쓱싹. 이번엔 이쪽도 지웠어요. 음, 커다란 그릇 모양이 물에 떠 있고요. 음, 이게 도대체 뭘까요? 두 번째, 그림 조각을 보고 맞춰봐요. 와, 그림이 섞여 있어요. 어? 움직이면서 자리를 바꾸네요. 어디 보자. 이 커다란 곳에 사람이나 짐을 가득 싣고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세 번째, 선으로 알아볼까요? 점점 무언가 그려지고 있어요. 아, 이제 알겠다. 뿌뿌 소리를 내는 이것. 이것하고 함께 떠나볼까요? 오늘의 알쏭달쏭, 이것은 바로 배, 배예요. <laughs> 알쏭달쏭.
첫 번째, 지우개로 지워봐요. 쓱쓱 어떤 것이 나올까요? 이 색은 어떤 색이죠? 쓱싹 쓱싹. 이번엔 이쪽도 지웠어요. 아, 바로 빨간 빨간색이구나. 음, 이게 도대체 뭘까요? 두 번째, 그림 조각을 보고 맞춰봐요. 와, 그림이 섞여 있어요. 어? 움직이면서 자리를 바꾸네요. 어디 보자. 이 과일은 잘 익어서 음, 달고 맛있어 보이는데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세 번째, 선으로 알아볼까요? 점점 무언가 그려지고 있어요. 아, 이제 알겠다. 동글동글 동그란 모양의 이 과일. 함께 맛있게 먹어볼까요? 짜잔! 오늘의 알쏭달쏭, 이것은 바로 사각사각 사과, 사과예요. 알쏭달쏭. 첫 번째, 지우개로 지워봐요. 쓱쓱 어떤 것이 나올까요? 음, 이 색은 무슨 색이죠? 쓱싹 쓱싹. 이번엔 이쪽도 지웠어요. 아, 바로 주황, 주황색이구나. 음, 이게 도대체 뭘까요? 두 번째, 그림 조각을 보고 맞춰봐요. 와, 그림이 섞여 있어요. 어? 움직이면서 자리를 바꾸네요. 어디 보자. 음, 이 채소는 아주 단단해 보이는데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세 번째, 선으로 알아볼까요? 점점 무언가 그려지고 있어요. 아, 이제 알겠다. 기다랗게 생긴 이 채소. 함께 맛있게 먹어볼까요? 짜잔! 오늘의 알쏭달쏭. 이것은 바로 오독오독 당근, 당근이에요.
알쏭달쏭. 첫 번째, 지우개로 지워봐요. 쓱쓱 어떤 것이 나올까요? 음, 이 색은 무슨 색이죠? 쓱싹 쓱싹. 이번엔 이쪽도 지웠어요. 아, 바로 노랑, 노란색이구나. 음, 이게 도대체 뭘까요? 두 번째, 그림 조각을 보고 맞춰봐요. 와, 그림이 섞여 있어요. 어? 움직이면서 자리를 바꾸네요. 어디 보자. 음, 이것은 흰색 줄무늬가 있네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세 번째, 선으로 알아볼까요? 점점 무언가 그려지고 있어요. 아, 이제 알겠다. 둥그렇게 생긴 이것. 함께 맛있게 먹어볼까요? 짜잔! 오늘의 알쏭달쏭, 이것은 바로 달콤달콤 참외, 참외예요. 알쏭달쏭. 첫 번째, 지우개로 지워봐요. 쓱쓱 어떤 것이 나올까요? 음, 이 색은 무슨 색이죠? 쓱싹 쓱싹. 이번엔 이쪽도 지웠어요. 아, 바로 초록, 초록색이구나. 음, 이게 도대체 뭘까요? 두 번째, 그림 조각을 보고 맞춰봐요. 와, 그림이 섞여 있어요. 어? 움직이면서 자리를 바꾸네요. 어디 보자. 음, 이 채소는 잘 익어서 아주 싱싱해 보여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세 번째, 선으로 알아볼까요? 점점 무언가 그려지고 있어요. 아, 이제 알겠다. 길게 생긴 이 채소. 함께 맛있게 먹어볼까요? 짜잔! 오늘의 알쏭달쏭, 이것은 바로 아삭아삭 오이, 오이예요. <laughs> 알쏭달쏭! 첫 번째, 지우개로 지워봐요. 쓱쓱 어떤 것이 나올까요? 음, 이 색은 무슨 색이죠? 쓱싹 쓱싹! 이번엔 이쪽도 지웠어요. 아, 바로 남색, 남색이구나. 음, 이게 도대체 뭘까요? 두 번째, 그림 조각을 보고 맞춰봐요. 와, 그림이 섞여 있어요. 어머? 움직이면서 자리를 바꾸네요. 어디 보자. 음, 이 과일은 잘 익어서 향긋할 것 같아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세 번째, 선으로 알아볼까요? 점점 무언가 그려지고 있어요. 아, 이제 알겠다. 작고 동그란 알갱이가 있는 이 과일. 함께 맛있게 먹어볼까요? 짜잔! 오늘의 알쏭달쏭! 이것은 바로 땡글땡글 포도! 포도예요. <laughs>